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 그 시장이 굉장히 안 좋죠. 어, 저희가 일단 오늘 좀 웃음기를 빼고 진행을 하겠습니다. 사실 저번 주까지만 해도 우리 이제 세 명 중에 두 명이 상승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좀 예측을 했는데 어, 시장이 좀 큰 폭으로 빠졌습니다. 일단 제가 어, 죄송하다는 말씀 먼저 좀 전해드리고요. 어, 개보리님이 맞추셨어요. 그래서 그 약속대로 뿅망치를 제가 오늘은 정말 달게 맞겠습니다.
때릴 입장 아니지만 뭐 이왕 때리는 김에 좀, 좀 휠, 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안마, 안마하는 식으로. 그리고 반대쪽도 그냥 바로 때려드리겠습니다. 어깨 위로의 뿅망치죠.
더, 더 세게 때려주세요.
위, 예. 위로의 뿅망치입니다.
예.
예.
우리 셋 다 어, 이렇게 크게 빠질 줄은 좀 몰랐고요. 아마 주식시장 참여자들 대부분 굉장히 놀라셨을 텐데 어, 어떠셨나요? 이렇게 크게 떨어질 줄 아셨나요?
코, 코스닥 수준이 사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일간으로 이렇게 연속적으로 떨어진 거는 거의 이천십일 년 이후에 처음 있는 일이었고요. 그만큼 이례적인, 어, 하락이 반복되고 있다라고 좀 해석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배터리님은 좀 어떠셨어요? 좀 무, 무시무시했죠?
사실 이천십육 년 구월 달에 삼 개월 동안 지수가 한 이십 퍼센트 빠진 적이 있는데, 어, 시월 달에 내리 이십 퍼센트 정도 빠지는 건 저도 처음 본 것 같습니다.
어, 지금 투자자, 투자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힘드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좀 희망에 관련된 히, 그리고 또 희망 상승할 여지가 있는지, 그럼 만약에 빠진다면 여기서 더 낙폭이 과대하게 되는 건지를 좀 가능한 한 좀 객관적으로 좀 살펴보는 어, 시간을 좀 갖겠습니다. 일단 증권사 분위기는 요즘 어때요? 개인 반대매 굉장히 많이 나왔죠?
지금 증권사들, 개인 투자자들 분들 반대 매매가 계속 속출을 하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다만 그 절대 신용잔고를 비교해 봤을 때 지금 고점 수준보다는 상당히 많이 떨어진 게 맞는데 사실 이천십사 년 수준으로 회귀를 했습니다. 하지만 이천십사 년에서 이천십육 년까지 있었던 신용잔고와 단순 비교했을 때는 여전히 오십 퍼센트 이상, 어, 수준이 높기 때문에 이 신용잔고는, 어, 수치적으로는 칠천억에서 일조 정도 더 소화가 돼야지 신용잔고가, 어, 그 매물벽으로 작용하지는 않을 것이다라고, 어, 할 수 있기 때문에 숫자만 봤을 때는, 어, 신용잔고가 개인 투매가 계속 나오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많다라고 사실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더 나올 수 있다는 얘기십니까?
예, 어, 그러니까 신용잔고가 워낙 지금 증시 예탁금이 많았던 이, 삼 년 사이에, 어, 많아진 상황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충분히 더 나올 부분은, 어, 존재하는 상황입니다.
네.
예.
자, 오늘 어, 그 저번 주만 하더라도 그 우리 뭐 금융위원회에서 수장이 어, 주식시장 크게 문제 없다 뭐 이런 발언을 했었거든요. 근데 주말에 좀 많이 회의를 했나 보더라고요. 뭐 관련 유관 자금 오천억까지 모아서 뭐 십일월 달부터 사겠다 뭐 이런 얘기가 좀 나왔는데, 제가 오늘 그 발언하신 거 그 원문을 좀 뽑아서 봤어요. 근데 그 전제는 그렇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경제는 여전히 괜찮고 그다음에 대외 악재가 있었고 그렇지만 경제 펀더멘털은 변함이 없고. 근데 저는 좀 그거를 읽으면서 좀 답답한 생각이 들었던 게, 주식은 선행하는 거잖아요. 근데 지금 경제 펀더멘털이 괜찮다는 거랑 주식시장 안전한 거랑 무슨 상관이죠? 게다가 미중 무역전쟁에 대한 우려가 나온 지가 지금 굉장히 몇 개월 됐잖아요. 지금 우리 유튜브에서도 굉장히 오래 찍었는데, 경제학에서 경제 선행 지표 중에 가장 빠른 게 주식시장입니다. 그러니까 주식시장이 빠진다 그러면 우리 경제 펀더멘털이 지금 동행 지표가 괜찮다고 해서 그냥 안심해서 될 일은 분명히 아니거든요. 그런 식으로 따지면 아이엠에프 리먼 때 한 번이라도 제대로 된 예고를 금융당국이 했습니까? 제가 볼 때는 한 번도 한 적이 없었던 것 같거든요. 일단 외국인 자본이 나가는 상태에서, 특히 시월에 한 육조 정도 나갔죠. 외국인 자본이 나가는 상태에서는 자본이 왜 나가는지 좀 긴급하게 회의를 좀 하고, 이상이 있다, 이상이 없단 말만 하지 말고 이상이 있으면 좀 개인 투자자들 어, 좀 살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또 사실 미국에서 좋은 기사가 하나 나왔습니다. 그 블룸버그에서 딱 보면은 사실 이 주식의 어떤 하락을 촉발했던 게 미국 국채 십 년물이 삼 퍼센트 돌파인데 지금 한 삼 점 삼 퍼센트 찍고 최근에 좀 하락하는 측면. 예, 그것 때문에 어 십이월 달, 그러니까 어제 기사만 하더라도 십이월 달 금리 인상이 한 칠십 퍼센트 됐는데 오늘 한 육십이 점 칠 퍼센트까지 떨어졌다라는 어떤 긍정적인 시그널이 좀 있었다.
오늘은 저희가 그 좀 굉장히 숙연한 관계로 어, 다음 주 지수가 오른다 내린다 보다 어, 조금 다른 색다른 거를 좀 해볼게요. 오늘은 저기 뭐 할 거냐면요. 지금이라도 지금이라도 가지고 있는 주식 팔아야 된다 O, 아니면 버텨야 된다 X. 팔아야 된다 O, 버텨야 된다 X. 자, 하나 둘 셋. 잠깐만, 우리 배터리님 여기서 봤을 때는 중립으로 보이는데?
저는 반으로 보겠습니다.
아, 그 반, 반으로 하신 거 맞죠?
네. 네.
네. 잠깐만, 이거 반은 너무 비겁한 거 아닙니까?
반으로. 아, 비겁한 거 아니고요.
네.
그, 저도 뭐 경험을 해보면, 예, 경험을 해보면 자, 지수가 만약에 반등할 경우는 대형주 위주로 사실 방어를 해주거든요. 그러면은 중소형주나 회사 좋은 놈들은 결국 나중에 후행해서 가요. 그럼 여러분도 어떻게 되냐면 일단 종목수하고 현금을 좀 확보한 상태에서 중수 이제 대형주도 좋지만 중소형주 중에 괜찮은 놈들을 어 전에는 이제 어떻게 보면은 지뢰처럼 쫙 깔았지만 지금 그게 아니라 두세 개 정도 압축해서 그래서 손실분을 만회할 수 있는 전략으로 좀 가야 된다.
아, 그러니까 우리 이제 빠떼님 얘기는 어, 교체 매매를 얘기하신 거죠?
네, 예.
아.
어, 종목을 좀 압축해서 가는 측면에서 말씀드리는 거고요. 그 지수가 반등할 경우에 결국은 이제 기관에서 매수가 들어오는 종목들 위주로 어떻게 보면 이제 교체 매매를 좀 하면 충분히 그 손실은 만회가 충분히 가능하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제가 사실 여기서 이제 오늘 옷을 붉은색을 좀 입고 왔습니다. 이 입고 온 이유가 뭐냐면 제가 아, 시월 한 달 내도록 장 빠지는 거 보면서 제 가슴이 사실 이렇게 빨갛게 찢어지는 상태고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뭐냐면 어, 제가 이 옷을 입음으로 해서 지수가 제발 빨간색으로 돌아가서 여러분의 계좌가 빨간색으로 갈 수 있도록 그런 기원을 하기 위해서 이 더운 날씨에 제가 파카를 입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지금 주식을 매도 실익이 크지 않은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 있는 주식을 매도하는 것은 어, 의미가 크게 없다라고 좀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일단 가장 현장에서 제가 많이 받는 질문은 그겁니다. 방금 말씀하신 거죠. 지금 오히려 사야 되냐, 지금이라도 팔아야 되나, 이 문제거든요. 어차피 단순하게 봤을 때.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 누구도 명확하게 답을 못하는 이유는 어, 그 시장이 어느 정도까지 빠질지, 그리고 지금 그 악재로 우리가 보고 있는 부분이 해소가 언제 될지 모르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하는 건데, 질문을 크게 이제 두 개로 핵심적인 부분을 좀 나눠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코스피 기준으로만 말씀드리면 지금이 정말 많이 빠진 거냐, 그래 예전이랑 비교했을 때 어느 정도 빠진 거냐, 이게 역대급으로 지금 빠진 거냐, 우리가 이렇게 당황할 만큼, 어, 아니면 내가 가진 주식만 빠진 거냐, 이렇게 또 생각할 수도 있거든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씨지 원을 잠깐 보여드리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 년 아이티 버블 이후에 코스피 월간 수익률로 보면은 오늘 하락, 이게 오, 그 지난주 금요일까지 하락률을 보여드리고 있는 건데, 오늘 일 점 오 퍼센트 이상 하락을 했기 때문에 오늘 하락률까지 하면 십오 퍼센트 이상 하락한 겁니다. 그러면은 삼 위 정도의 역대급이죠. 삼 위 정도에 해당할 정도로 큰 폭으로 그 월간 수익률은 하락을 한 거고, 코스닥은 삼십 퍼센트가량 하락을 했습니다. 역대급이라고 충분히 볼 수 있습니다. 즉 굉장히 많이 빠진 상태다. 두 번째, 이천팔 년 금융위기 때랑 비교했을 때는 지금 빠진 정도가 어느 정도 수준이냐라는 질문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뭐 피비알, 피이알 이런 것들 계속해서 이야기할 수밖에 없는 게 좀 죄송스럽긴 하지만, 어쨌든 피비알 기준으로 그 금융위기 때가 영 점 구 배 정도였다면은 지금 오늘 하락분까지 하면 영 점 팔 배 수준까지 떨어진 거기 때문에 우리나라 기업들 실적이나 어, 청산가치, 그러니까 자산가치 대비해서 현재 시장이 굉장히 많이 과도하게 과매도 구간에 접어드는 것은 맞다라고 저는 보고 있기 때문에, 이제 와서 여기서 매도했을 때 어, 반등이 바로 나오든 나중에 나오든 간에 이 주식들은 결국에는 어, 회복될 가능성이 어, 그 역사적으로는 더 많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씨지 투를 보시면 역대 피비알 추이가 나옵니다. 이게 이제 하락할수록 이제 청산가치를 하회하는 부분인데 어, 이 과거에 지금 이천팔 년 수준 제가 빨간색 동그라미가 보이실 겁니다. 이 동그라미 이후에 시장이 어떻게 변했는지 보시면은 지금 수준에서는 굉장히 공포 국면이지만 역사적으로 이 정도 하, 빨아, 빠졌을 때 삼 개월에서 육 개월 후에는 어느 정도 회복이 됐었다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지금 의존할 수 있는 것은 어쨌든 지금과 같은 비슷한 상황이 벌어졌을 때 어떤 식으로 시장이 변했었는지를 참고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악재가 여전히 많이 존재하지 않느냐라고 말씀, 어, 할 수도 있는데 그 부분은 일단 뒤로 조금 넘기고, 왜냐하면 이천팔 년 구 년에도 금융 시스템 붕괴가 어디까지 갈지 우리가 예측할 수 없었다라는 부분은 지금 미국과 중국의 무역 분쟁이 어디까지 가는지 우리가 알 수 없다라는 것과 동일하죠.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씨지 삼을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천사 년 이후에 이건 기술적인 부분인데요. 백이십 개월 이평선에 그 한 번도 이 백이십 개월 이평선을 깨고 내려간 적이 없는데 지금 천구백육십 포인트 정도면 씨지 삼에 보시듯이 백이십 개월 선에 그 근접하는 부분입니다. 각종 위기 국면, 금융위기를 포함해서 카드 사태까지 포함해서 각종 위기 국면에서 지지선 역할을 백이십 개월 이동평균선이 담당을 했었고, 이때가 이탈했을 때는 굉장히 빠르게 회복되는 전례가 있기 때문에 저는 사실 미리 이렇게 많이 못 파신 부분에서는 좀 그럴 수 있지만 지금 상황에서 어, 우리가 의존할 것은 뭐 과거 역-, 과거의 사례밖에 없기 때문에 지금 있는 주식을 어, 단순하게 코스닥 코스피로 봤을 때 매도하는 것은 무의미하다. 그리고 마지막 좀 길어지지만 단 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릴게요. 삼 년 전과 비교했을 때 우리나라 코스피의 여-, 기업들이 체력이 그러면 지금 떨어지고 있는 상황인데 감익이 되고 있죠. 내년에 더 안 좋을 거라고 하니까. 그러면 어, 논리가 좀 어긋나는 거 아니냐라고 할, 하실 수 있는데 제가 십 년 전까지 말씀드리지도 않겠습니다. 삼 년 전에 우리나라 코스피 영업이익이 백 조 정도였는데 지금 이백 조입니다. 어, 판단은 여러분이 하셔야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일단 그 이번에 국정감사에도 나왔는데 공매도 금지 관련돼서 무슨 또 얘기가 많이 있었죠. 그러면 공매도 금지가 되면 우리 증시 또 오를 수가 있을까요? 우리 빠떼니 자세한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일단 과거 사례를 말씀드릴 수밖에 없는데 역대급으로 두 번 정도가 있었습니다. 이천팔 년하고 이천십일 년. 근데 그때 공매도 금지를 할 때 당시에는 한 한 달간 정도 한 지수가 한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 조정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말씀드리지만 또 지수는 반등을 했죠. 그래서 이런 어떤 경험적인 지표를 보면은 어, 공매도가 이제 금지가 되고 또 공매도에 따른 어떤 그런 수급이 측면에 돌아온다고 보면은 지수는 다시 오를 수 있지만 당장의 반등보다는 다시 갈 수 있다라는 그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공매도가 금지된다고 해서 그게 뭐 본질적으로 주식시장에 플러스가 된다고는 좀 개인적으로는 생각하지 않지만, 지금 같은 시장은 사실 우리의 valuation과 상관없이 너무나도 큰 낙폭으로 어, 고통받고 있는 상황이고, 우리가 아프리카보다도 훨씬 싼 상태에서는 일단 공매도 금지가 단기적인 수급에는 좀 플러스를 주지 않을까 좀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보고 있고요. 그다음에 뭐 증시에 관련된 많은 뉴스들을 저도 접하지만 최근에 어 중국 공매도를 치기가 어려워서 한국 공매도를 대신 친다는 그 싱가포르나 좀 홍콩 쪽의 매니저들의 얘기가 또 회자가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한국이 자본 유출하기도 쉽고 공매도 치기도 쉬운 그런 시장이기 때문에 우리의 잘못이 아니라 중국이 빠질 거를 대신 맞는 부분도 충분히 있다고 요즘 좀 얘기가 되고 있는데, 아니 중국이 잘못, 잘못해서 공매도 맞을 거를 왜 우리나라가 대신 맞아야 됩니까? 그래서 이런 거는 충분히 우리가 금지시킬 수 있으면 금지해야 되지 않나, 저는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오늘 삼성전자 시가 배당률 사 점 일 퍼센트 나왔다고요? 예, 그 다음에 효성도 거의 한 십 퍼센트 정도의 배당을 얘기를 했죠. 우리 배당 관련해서는 어떤 분이 얘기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제가 얘기하겠습니다.
예.
이제 효성이나 사실 오늘 종목이 약간 위로 이제 순간 슈팅을 줬는데 그 이제 이걸 보셔야 됩니다. 금리가 지금 삼 년물이 대략 한 일 점 이 퍼센트, 그리고 사실 배당 수익률이 평균 잡으면 삼 퍼센트 정도 되거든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사실상 또 관심 있게 봐야 될 종목이 어, 배당과 관련 고배당주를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사실 이 종목들은 뭐 S, 어, 에스케이텔레콤이라든지 뭐 케이티 뭐 흔히 알 수 있는데 이 부분은 제가 조금 더 정리를 해서 제가 씨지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주식시장의 가치를 생각할 때 뭐니 뭐니 해도 제일 믿을 수 있는 거는 배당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어, 또 십이월은 이제 배당을 받는 배당 기준일이 또 십이월 말에 돌아오는데, 어, 지금쯤이면 정말 주식시장에 빠졌다 그러면 배당 차원에서라도 접근할 수 있는 종목들이 충분히 좀 가능할 것 같고요. 그, 그런 걸 좀 잘 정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요즘 투자자들의 마음이 어떤 것 같으세요? 음.
어, 몰라서 물으시는 건 아닌 것 같긴 한데, 그 정말 예전에는 그러니까 우리나라 증시에 가장 취약한 게 지정학적 리스크라고 뭐 어렵게 표현했지만은 북한 관련 이슈, 북한에서 미사일을 쐈다라는 어떤 소식이 있을 때마다 뭐 오십 포인트에서 육십 포인트 빠지는 일이 비일비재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매일 미사일을, 뭐 남북관계는 좋아졌다고 하는데 증시만 보면 그렇죠.
요즘 매일 미사일 맞잖아요. 예. 어, 가슴이 구멍 나고 있어요.
매일 미사일을 쏘, 쏘는 게, 그리고 정말 참 솔직히 말씀드리면 투자의 기본 공식이 전혀 통하지 않는 시장이다.
예.
그리고 어, 우리 개인 투자자 분들께서는 와닿, 그냥 내 계좌만 볼 수밖에 없는 상황이니까 와닿지 않으시겠지만 이 여의도 업계에서 가장 수익을 잘 내고 있다라는 그런 펀드 매니저나 그런 자문사들도 하루에 계좌 수익률이 칠 퍼센트에서 팔 퍼센트 떨어지는 일이 속출하고 있기 때문에 네,
네, 개인적으로 저는 제 후배가 좀 주식으로 큰 돈을 번 후배가 있는데 지난주에 그 이티에프 레버리지를 좀 많이 샀거든요. 많이 샀는데 한 오억 정도 샀는데 지금 오천 손실인 것 같더라고요. 그 친구가 시월 달 넘어가면서 지금 한 칠억 정도 손실 났다고 하더라고요. 칠월, 아, 시월 초부터 지금까지만. 근데 웃긴 거는 그, 이, 이 친구가 개인적으로 이제 알고 지낸 지 오래됐지만 그 감, 이렇게 크게 손실 난 거는 그러니까 월 기준으로 거의 지금 한 달, 그러니까 시월 한 달만 그 정도 손해 난 거니까 처음인 것 같아요. 근데 재밌는 게 오늘 저한테 얘기하더라고요. 자기 오늘 올인이래요. <laughs> 코스닥 백오십 레버리지 종가에 엄청 사더라고요. 그 어떻게 될지 참 궁금하긴 한데 저도 그래요. 저는 개인적으로 작년 저번 주에 제가 그 뭐 저 다음 주 증시 괜찮 이번 주 나쁘지 않을 것 같다 그랬지만 제 개인적으로는 주변 분들한테는 수요일 목요일 정도가 그 저점이지 않을까 좀 생각을 했는데 금요일 맞고 오늘까지 좀 두드려 맞았는데 맞으면서도 여기가 저점이지 않을까 좀 개인적으로 제가 좀 틀려서 죄송하지만 저 나름 그래도 그 제가 파생 트레이더 출신이기 때문에 지수 저점은 좀 잘 맞춘다고 자신하고 있었는데 여지없이 제가 <laughs> 좀 틀렸어요. 근데 틀리면서도 좀 맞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런 느낌 안 드세요?
맞습니다.
네.
사실 막 전략이 난무하는데 어차피 이 정도 하락 시점에서는 순차적으로 주식을 확대하고 그 타이밍을 언제로 잡느냐 이거거든요. 간단히 얘기해서 주식을 확대하는데
한마디로 촉인 거죠. 피이알, 피비알 아무것도 안 통한다며 그러면 촉이지 뭐. 네.
근데 그 기준을 잡아야 되니까 투자 원, 기본적인 원칙이니까 어쨌든 막 여러 가지 전략 자료들 그리고 뭐 일곱 개 증권사 하우스 자료를 제가 아침마다 맨날 보지만은 뭐 굉장히 복잡한 이야기들이 있지만 결국에는 여기서는 순차적으로 주식을 확대해서 그 제 가, 제 가격으로 찾아가는 과정을 누리는 방법만이 유일한, 지금 장에서 회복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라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 우리 그냥 아니 어차피 우리 시청자님들 좀 양해해 주실게 이거는 저희 투자 의견이 아니라 그냥 우리가 얘기하는 거니까 너무 그 니네가 또 바닥이라 해서 또 틀렸지 그렇게 항의는 좀 하지 말아주시고 그냥 프리 토크 하는 거니까 참고만 해주시 해주세요. 어, 어떤 것 같아요? 더 떨어질 것 같아요?
어, 사실 지금보다 조금 떨어질 것 같습니다. 떨어지는데, 네, 아니요.
그러니까 그게 중기적으로 아니면 뭐 단기적으로?
중기적은 아니고 단기적으로 한 시월 말까지 십일월 육일 트럼프 선거 전후로는 좀 조정이 될 것 같고요.
단기적으로도? 어, 음, 음, 음.
그 뒤로는 이제 어떤 대책이나 이런 것들 때문에 다시 한번 갈 수 있을 거로 생각이 되는데, 사실 저도 초기지만 어, 레버리지 괜찮게 봅니다. 예, 레버리지는 어, 아까처럼 이제 어떤 종목이 갈지 모르기 때문에 우선적으로 간다라고 보면은 레버리지 정도가 괜찮을 것 같고요. 근데 이런 거를 절대 한 방에 사시면 안 되겠죠. 예.
아, 근데 내일부터 반등 안 하면 큰일 나는데. <laughs> 지금 투자자들 굉장히 가슴 아프시고 뭐 우리도 마찬가지겠지만 당장의 반등이 진짜 시급합니다.
네.
저는 개인적으로 며칠 더 떨어지는 거 못 견딜 것 같아요. 예, 물론 뭐 그렇게 안 돼, 반등 못 한다고 뾰족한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오늘 십일월부터 순차적으로 좀 연기 저기 어, 들어온다고 오늘 그 발표했었잖아요.
네.
금융위원장께서.
그렇죠.
예, 예.
오늘 발표 내용을 그 잠시 요약을 좀 해드릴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뭐 일단 요약해서는 세 가지입니다. 뭐 별 그 복잡한 내용은 아니고 실제로 금융위기 때도 이런 비슷한 내용이 나왔었는데, 첫 번째는 오천억짜리 안정화 자금을 투입하겠다. 뭐 오늘만 해도 개인들이 개인 투자자들이 팔천억 정도 매물이 나왔지만 그게 이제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오천억 안정화 자금 한다 그러면서 또 안 샀죠 오늘.
그 지금 여기 뒤에 나옵니다. 집행 시기에 대해서 이야기가 나오는데, 두 번째는 코스닥 scale-up 펀드라 그래서 뭐 이름은 또 어렵게 붙였는데 삼천억을 확대할 거다.
예, 그렇죠. 예, 예.
근데 집행이 언제냐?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십일월 초부터 할 거다라고 이야기를 한 상황이죠. 그리고 안일하게도 오늘 그 이야기한 여러 가지 안건들이 이미 문서가 공개가 됐는데, 뭐 굉장히 안일한 얘기들이 뭐 제가 뭐 표현하면 또 저기 여러분들 흥분하실 것 같아서 더 이상 얘기는 안 하겠습니다.
진짜
정신을 못 차렸다는 거예요?
<laughs> 네, 그렇죠. 이걸로 예.
아니 정말 제가 아까 초반에도 얘기했는데 저는 그 경제 관료들이 하는 것 중에 주식시장 이상 없다, 아니, 저기 자본시장 그 다음에 어, 우리 경제 펀더멘탈 이상 없다, 제 이런 얘기 좀 안 했으면 좋겠어요. 아니 주식시장이 경제를 선행하는 건데 왜 지금 경제 펀더멘탈이 안 상관없다고 합니까? 한 리먼 때도요 항상 그렇게 해서 맞았어요. 그리고 나중에 일 년 후에 다 주가 반토막 나고 나서 이제 안 좋은 게 확인됐다. <laughs> 그러면 우리는 뭐 다 한강 가 있어야 됩니까? 좀, 좀 아, 그래도 그래도 일단 기대를 해봅시다. 일단 주말에 또 그런 대표, 대책을 냈으니까.
그렇죠. 근데 많은 분들이 저희가 이렇게 그 정책 결정권자에 대해서 비판적으로 이야기를 하니까 오해를 하실 수 있는데, 우리나라 코스닥이 지금 전 세계에서 가장 하락폭이 큽니다.
음.
그 이거 자체는 조금 뭐 저희가 다시 생각해봐야 될 문제죠.
일단 일단 자본이 유출되면 어, 우리나라의 주식시장이 기관은 개인 자금이잖아요. 개인이 간접 투자해서 맡긴 거니까 우리 기관도 개인이라 그러면 개인과 외국인이에요. 그럼 외국인이 사야 주식시장이 오르는 건데 그럼 외국인이 나간다 그러는데 경제 펀더멘탈 이상 없다 그러면은 우리는 뭐 맨날 주식 계좌 까지고 있는데 그게 위안이 됩니까? 그러니까 좀 잘 좀 신경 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시장이 빠져도 우리 또 프로젝트는 계속 진행돼야 되기 때문에 어, 이번 주 너의 이름은 코너는 우리, 우리 개보리님이 준비하셨습니다. 어, 이 종목은 중국 관련주네요. 예, 중국 관련주인데 어떤 게 좋은지 좀 잠깐 설명해 주세요.
우리가 종목을 살 때 뭐 결국에 이렇게 빠질 때 두 가지죠. 낙폭 과대 종목 중에서 반등이 나온다 그럴 때 가장 세게 나오겠죠. 그래서 제가 일단 씨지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낙폭 과대 종목 코스피하고 코스닥에서 낙폭 과대 종목 이십 개를 제가 뽑아봤습니다. 그리고 이 종목 중에서 오늘 실적이 발표된 종목인데 아까 중국 관련주라고 하셨고, 이 낙폭 과대 종목 중에 영업이익과 매출액이 동시에 상승하고 있는 종목 중에서 제가 피킹을 했습니다. 코스피 이백 안에 있는 종목입니다.
올해 영업이익이 많이 증가한 거는 그 비용, 리모델링 비용이 감소한 부분이 분명히 있거든요. 그러니까 최근 몇 년간 어, 지출했던 비용이 감소되면서 이제 비용이 주, 줄면서 영업이익이 오른 부분이 있어요. 근데 그에 반면에 어, 이것도 이제 정책 리스크가 분명히 존재를 하거든요. 특히 이제 최근에 어, 중국 관련주인데 중국에서 들어온 그 따이공 이슈 분명히 영향을 좀 받을 것 같은데, 그러면 영업이익이 내년에는 좀 줄어드는 거 아닐까요?
영업이익 자체가 역성장 할, 할 가능성은 저는 거의 없다고 보고 있고, 중요한 거는 지금 말씀하신 거는 증감률, 그러니까 상승률 자체는 줄어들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상승률에 대비해서 낙폭이 훨씬 더 크다라는 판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일단은 매출과 영업이익이 어쨌든 늘고 있는 기업, 그리고 이렇게 백 퍼센트씩 늘고 있는 기업은 회사가 커지는 속도는 어쨌든 그 확실한데, 커지는 것 자체는 확실한데 가격은 오히려 굉장히 역성장을 했을 때 가격까지 지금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저는 그런 종목들 최소한 시장이 조금이라도 돌, 돌게 되면은 어 저점 대비해서 이십, 삼십 퍼센트는 빠른 시간 내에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중국 포지션이 몇 프로나 되죠?
중국 포지션이 삼십 퍼센트 정도가 증가되고 있는데 그 포지션이 작아지고 있는 상황이고, 중요한 거는 그 절대 규모에서는 여전히 뭐 압도적으로 크고 있고, 이 산업 내에서는 마치 이 산업 내에서는 삼성전자 같은 지위를 계속해서 공고하게 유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시장이 과점화되거나 혹은 더 출혈 경쟁으로 갈수록 이 회사는 더 저는 수혜가 갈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음.
제가 이제 삼성 다닐 때 이 회사 예, 홈페이지에서 엄청난 구매를 했습니다. 만족도는 높고요. 그 인지도도 높습니다. 사실 이 종목이 너의 이름에서 나왔지만 오늘 사실 아모레퍼시픽이나 애경산업이 쫙 빠질 때 이 종목은 그래도 양봉으로 끝났습니다. 네.
그러면 좀 가격 메리트가 덜한 거 아닙니까?
어, 근데 사실은 이 종목이, 아, 근데 이 종목이, 음, 제가 기억하기로는 한 팔월 달쯤에 고점을 찍고 지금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빠졌거든요.
네. 다른 낙폭과대 종목에 비해.
그리고 오늘 정도 아마 이제 수급이나 이런 측면을 봤을 때는 이런 장에서도 사실은 양봉을 좀 그려냈어요. 이제 아모레퍼시픽 실적 발표 전까지는 어, 한 사 퍼센트, 오 퍼센트 유지되다가 그 실적 나오면 조금 빠졌는데, 어, 제가 볼 때는 이제 개보님 말씀처럼 만약에 이게 지수가 올라갈 경우에는 오늘 양봉 나온 종목들이 세게 갈 수 있다라고 저는 그렇게 봅니다.
무역센터 현대백화점 있잖아요. 거기가 지금 딸공들 굉장히, 그러니까 중국 관련 중국인들 매출이 늘어나고 있거든요. 그죠? 그다음에 면세점 쪽 비율도 매출도 잘 늘어나고 있어요. 현대백화점보다 이게 더 난 게 있나요?
과점화라는 표현을 드렸는데 결국에 뭐 그 우리가 면세점 면허를 보면 에스엠 면세점, 그러니까 중소형 회사들에게 열어준 면세점 라이센스나 혹은 롯데가 반납을 했었죠. 이런 부분이 어떻게 왜 이런 상황이 일어나냐면 결국에는 어, 어 우리가 흔히 아는 명품 브랜드나 이런 브랜드 유치력하고 유치 협상력하고 좀 관련이 있습니다. 그런 그 쪽에서 확실한 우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저는 구찌나 뭐, 뭐 프라다나 제가 명품이라고 생각하는 게 그 역성장을 하지는 않는 상품들이죠. 근데 하지만 우리나라에서 그런 것들에 대한 투자를 할 수가 없거든요. 근데 그런 어떤 증가율이 대신 보여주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번 주부터 이제 너의 이름은 코너에서 어, 여러분들에게 종목을 맞추시면 저희가 이제 리포트 보고서를 써서 전달해 드리는 그걸 하고 있는데, 아, 왜 그냥 주지 꼭 이렇게 궁금하게 하냐 하실 수 있는데, 궁금하게 해야 여러분이 공부가 됩니다. 그죠? 맞추시려고 노력하시다 보면 종목 공부가 돼서 어, 좋은 마음에 공부 같이 하자고 하는 거니까, 예, 그 우리가 또 항상 어, 우리나라 주식 투자자분들이 저는 조금 그 주식 추천을 받거나 뭐 언론지상에 주식 좋다 그러면 그냥 좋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왜 좋은지를 꼭 꼼꼼히 챙기시는 습관을 가, 가지시면 투자에 조금이라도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뭐 오늘 마지막으로 한마디씩 빠떼님부터.
네, 오늘 그 누가 그런 질문을 하더라고요. 그 개인 주식 산 것 말고 펀드는 어떻게 되냐? 예, 펀드는 어떻게 되냐고 질문하시길래 제가 가감하게 어차피 장기 투자니까 그냥 냅두셔도 될 것 같다고 그렇게 말씀드렸는데, 어, 그러니까 펀드도 장기잖아요. 그러니까 장기적인 관점에서 보면은 괜찮을 것 같다. 그렇게. 그리고 속담 이런 말이 있죠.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이 있다. 예, 그런 심정으로 제가 대변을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 역시 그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이 있는데 어, 힘드신 분들 너무 그 우려하지 마시고 어, 저희도 좀 열심히 하고 어, 힘드실 때 저희가 함께 해드릴 테니까 어, 저희도 힘들거든요. 예, 뭐 저희는 안 힘들고 여러분만 힘든 게 아니고 저희도 더 힘듭니다. 그래서 힘들 때 그래도 같이 헤쳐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분이 오늘 저한테 질문을 하시던 게 그 가치 투자자들, 가치 투자 관점에서 저점을 어떻게 예측하느냐 뭐 이런 말씀하시는데, 지금 저점을 예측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고요. 단지 어, 해당 어떤 주식이, 우리나라도 뭐 자본시장이 이미 발달된 국가이기 때문에 어떤 주식을 내가 가지고 있는 주식을 보-, 봤을 때 뭐 청산가치 그리고 기업 실적에 대한 부분이 확실하다면, 특히 이렇게 태풍이 몰아치는 그 항해를 하는데 앞이 안 보일 때는 나침반 방향만 명확히 있으면은 결국에는 그쪽으로 간다. 저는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어, 여기까지 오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일사오케 난리는? 난리가 아니지.
그런 걸 하라고.
네가 전쟁 얘기해. 내가 일사오케 난리야.
네. 천안함 얘기할게요.
천안 하지 마. 그런 거 아니야.
그래, 천안함은 좀
어, 그건 정치적이고.
아니, 그때 미사일 쐈을 때 떨어졌잖아요. 그럼 미사일 할게요, 미사일.